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부모, 부모들을 위한 묵상 네 번째, 레위기 8장 30절, 9장 22절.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론의 아들들을 불러서 제사장 위임식을 합니다. 온 장로와 백성들로 회막문 앞에 모아서 진행을 하지요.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입히고 에봇에 장식을 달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전면에 금패를 붙입니다. 그리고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제단과 모든 성막의 기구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아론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아들들을 위한 속죄제, 번제, 위임식의 모든 제사 절차를 이레 동안 주도하여 진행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위임식이 끝나기 전까지 회막문에 나가지 말며 거룩하기를 명령합니다. 이제 이레가 지나고 여덟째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어가 바뀌게 됩니다. 그동안 모세가 주도했던 제사는 아론이 주도하여 진행합니다. 아론의 아들들도 함께 그 일을 감당합니다. 피를 가져오고 기름은 떼어서 진 밖에 버리지요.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인간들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사를 통해서라도 인간들과 관계를 맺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도 지키지 못하는 나약한 인간들을 이미 아셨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고 예수님을 제사장으로 또한 희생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피값으로 속죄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자녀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거룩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바로 거룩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모세가 보였던 제사를 아론이 이어서 제사장 역할을 했습니다. 구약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그 역할을 했고 신약의 제사들도 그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 되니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는 제사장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려면 거룩해야 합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죄를 씻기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제사에는 반드시 희생이 필요하지요. 그 희생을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셨습니다. 그 사랑에 깊이 잠기시고 감격하시면 새 힘이 생기실 것입니다. 거룩한 제사장이 되기 위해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이 가정을 위해 무엇을 헌신해야 할까요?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는 부모임을 고백하고 오늘도 주님 앞에 마음을 내어 드리시길 원합니다.